카네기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인간관계의 본질과 효과적인 대인관계를 맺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책이다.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우리의 성공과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다. 일부 사람을 다루는 기본 원칙. 첫째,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라. 둘째, 솔직하고 진심 어린 칭찬을 하라. 셋째, 상대방에게 강한 동기를 부여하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먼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한다. 2부 호감을 얻는 방법. 첫째, 진정한 관심을 가져라. 사람들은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을 좋아한다. 둘째, 미소를 지어라. 미소는 강력한 무기다. 셋째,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라. 이름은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단어다. 넷째, 경청하고 상대방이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유도하라. 다섯째, 상대방이 관심을 갖는 주제를 이야기하라. 여섯째, 상대방에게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어라. 3부 사람을 설득하는 방법. 첫째, 논쟁을 피하라. 논쟁에서 이기더라도 상대방의 마음을 잃을 수 있다. 둘째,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절대 틀렸다고 말하지 말라. 셋째, 먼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넷째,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결론을 내리게 하라. 다섯째, 상대방이 쉽게 동의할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하라. 여섯째, 상대방이 아이디어를 스스로 생각해낸 것처럼 만들어라. 사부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 첫째, 비판보다는 칭찬을 먼저 하라. 둘째, 잘못을 지적할 때는 간접적으로 하라. 셋째, 상대방에게 체면을 세워줘라. 넷째, 작은 목표를 제시하고 점진적으로 변화하도록 도와라. 다섯째, 상대방이 능력이 있다고 느끼게 하라. 여섯째, 상대방이 변화를 즐겁게 받아들이도록 유도하라.